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제가 남편 외도로 이혼한 지 구 년 정도 됐고요. 이 일을 한 지 팔 년 정도 되었습니다. 어, 남편 외도를 알고 나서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은 분노도 아니고 미워하는 원망도 아니고요. 바로 자책이었습니다. 내가 왜 이걸 이제야 알았을까? 내가 좀 다르게 했으면 남편이 돌아오지 않았을까? 내가 이렇게 했더라면 남편이 바람이 안 났을 텐데 하는 자책이 나를 제일 힘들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담사 일을 하면서 만난 많은 저 같은 엄마들도요, 자책을 많이 하세요. 어, 내가 지금까지 잘못 살아온 것 같다. 나 때문에 남편이 바람이 난 것 같다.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그게 우울하고 자존감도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 경험상도 그렇고 다른 엄마들 어, 상담하면서 느낀 것도 그렇고 남편이 바람이 나고 아니면 이혼을 하고 나서 되돌아봤을 때 아, 내가 이렇게 하지 말걸, 결혼 생활 좀 다르게 해볼걸 하면서 자책하고 후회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요. 아직 남편 바람이 안 난 분들 또는 남편과 나의 그 부부관계를 좀 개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한번 잘 들어보시고 부부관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요, 남편에게 너무 정떨어진 티를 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결혼해서 살다 보면요, 아무리 연애를 오래 해서 내가 이 사람이랑 잘 알고 친밀감이 높든 한눈에 반해서 진짜 사랑해서 결혼을 했든 간에 결혼해서 한 집에서 부부로 산다는 거는 참 녹록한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연애할 때랑은 달리 진짜 생활, 그리고 진짜 가족의 그 일들이 있기 때문에 정 떨어질 일이 참 많더라고요. 어, 이 사람은 내 보호자가 되어줄 것 같고 뭘 해도 내 편일 것 같아서 결혼을 결심을 하고 약속을 했는데 살다 보니까 이 인간이 내 편이 아닌 거야. 날 지켜주기는커녕 이 새끼가 빌런 같아. 막 이런 생각이 드니까 정이 뚝뚝 떨어지죠. 약간의 피해의식도 생깁니다. 아니, 결혼 생활이 이런 거였어? 이렇게 사는 게 진짜 맞아? 아니, 내가 얘를 어디까지 참아줘야 될까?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돼? 하는 결혼 생활에서 내가 손해본다라는 느낌까지도 들어요. 남편이라는 사람이 늘 나는 뒷전이고 내가 이렇게 사소한 거 고쳐달라고 몇 년 동안 몇백 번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소한 거 하나 안 고쳐주고 결론은 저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쟤 나 괴롭히려고 결혼했나 봐. 이런 생각까지 드니까요. 말이 곱게 나가지가 않고요. 행동도 곱게 안 나갑니다. 그래서 남편이 들이댈 때도요. 아, 네가 나한테 뭘 했다고 나한테 지금 들이대냐. 넌 지금 나의 마음이나 이런 분위기 같은 거 파악도 못하냐. 내가 지금 너랑 그거 할 때냐. 이렇게 하면서 섹스도 당연히 거부를 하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점점 정서적 이혼의 상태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남편에게 정 떨어진 거, 정서적 이혼이나 다름없는 거를 나도 모르게 내가 티를 팍팍 내고 있는데 남편이 그걸 모를 리가 없죠. 그러니까 남편도 와이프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와이프랑 나의 관계는 끝났구나 라고 당연히 느끼게 되고요. 그런 순간에 옆에서 다른 여자가 다가오거나 유혹을 하면은 홀라당 넘어가 버릴 수가 없는 그런 마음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남편이 진짜 바람이 났어. 그때 아내분들이 평소에도 이 남자한테 별로 관심도 없었고 제발 나 좀 안 건드렸으면 그냥 남남처럼 살고 싶다, 이 정도의 정서적 이혼 상태였는데도 남편이 우리 가족을 버리고 다른 여자를 사랑한다, 다른 여자에게 돈을 쓴다, 이혼을 요구하고 다른 여자랑 살고 싶다고 한다 이러면요, 노발대발 울고 불고 엄청 감정적으로 세게 반응을 하게 돼요. 아니 그렇게 싫다더니, 남편 꼴도 보기 싫다더니 남편이 막상 바람이 나니까 울고불고 하고 그때 가서 후회를 하는 거예요. 남편한테 좀 더 잘해줄 걸, 내가 남편을 이렇게 마음속 깊이 사랑하는지 몰랐는데 내가 너무 남편을 믿고 남편이 우리를 안 버릴 줄 알고 내가 남편을 너무 소홀하게 대했구나. 그런데 이게 이제 와서 되돌릴 수가 없게 되었구나라고 엄청난 후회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후회하는 부분은요, 섹스에 소홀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임신하고 출산하고 아이 낳고 자연스럽게 섹스리스가 되는 부부가 많죠. 처음에 남편이 좀 들이대다가도요, 아내분이 계속 아, 나 힘들어, 애 키우느라 힘들어, 어, 좀 저리 가, 혼자 해결해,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남편도 자존심이 상해요. 여자한테 거절당하는 그 기분이 엄청 자존감이 낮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편도 결국에는 어, 네가 무슨 금태 둘렀냐, 나 이제 너한테 다시는 하자고 하나 봐라, 딱 아내에게 들이대는 걸 끊어버려요. 그럼 와이프는 솔직히 얘기해서 애들도 어리고 내가 할 일이 많으니까 남편이 안 들이대니까 오히려 살 것 같고 편안하고 남편이 나랑 섹스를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큰 위기감을 못 느끼고 오히려 좋아합니다. 아, 이제야 좀 살 것 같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첫째 낳고 나서 병원이랑 가까운 조리원을 잡느라고 분수에 안 맞게 압구정에 있는 되게 비싼 조리원에 갔었어요. 이 주 동안 산후조리 하고 나왔는데 그때 어느 날 그 조리원 원장님이 이 산후조리원을 한 이삼십 년 운영한 엄청 베테랑 원장님인데 그분이 밤에 엄마들만 불러가지고 강의를 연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나 하고 들어봤더니 우리가 의학적으로 산욕기는 육 주밖에 안 된다. 그 말인즉슨 육 주가 지나면 산후조리가 끝나는 거고 육 주 지나면 섹스해도 된다. 아니, 해야 된다. 아기 낳고 두 달 안에 남편이랑 성관계 하지 않으면 영영 섹스리스로 접어들게 되고 그때 가서 남편 바람났다고 울고불고 하지 마라. 이러면서 아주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아기 난 지 육 주밖에 안 된 상태인데 그때 남편이랑 그 성관계를 하려면 얼마나 나도 부담스럽고 내 몸이 변했는데 이 변한 몸을 남편이 어떻게 볼까도 막 걱정이 되고 막 모유수유 하다가 갑자기 섹스하고 이거 되게 이상하잖아요. 근데 그런 걸 어떻게 극복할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더라고요.
이만큼 남자들의 성욕을 해결한다는 것, 그리고 부부간에 섹스를 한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건데 우리 젊은 엄마들은 이 중요성을 간과하기가 쉬운 거예요. 애 키우다 보니까 애한테 얽매여 있지 남편의 성욕? 야, 너 지금 그 섹스 타령 할 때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남자들의 성욕은 제가 진짜 살면서 누누이 느끼는 건데요. 참 남자들은 고추 끝에 뇌가 달렸구나. 이 고추가, 쬐끄만 고추가 <laughs> 온몸을 지배하는구나. 이거를 정말 매일같이 느끼거든요. 아무리 이성적이고 많이 배우고 뭐 지위가 높은 사람도요. 까딱하면 이 고추 때문에 인생 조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만큼 섹스 자체가 이 남자의 정체성이고 밥은 안 먹어도 섹스는 해야 되는 게 이 남자들이더라고. 근데 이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남자들, 성욕이 자기의 온몸을 지배하는 이 남자들이랑 사는 여자들이 이 성욕에 대해서 너무 과소평가를 하니까 남편이 바람이 나는 일에 벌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나랑 섹스 안 한다? 우리 남편은 원래 성욕이 없어요? 그런 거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집에서 섹스 안 하면요, 어딘가 나가서 백 퍼센트 하는 거예요. 뭐 자위만으로 푸는 것 같다? 그것도 그냥 우리 생각인 거지. 밖에서 오피를 다니든 안마를 다니든 직장 여자랑 불륜을 하든 동창을 만나든 하여튼 간에 밖에서 어떤 여자랑 실체 있는 섹스를 하고 있는 것인데 남편을 믿으니까 캐보지 않아서 모르는 것뿐인 거죠. 이렇게 남편을 육체적으로 밀어내고 거절하고 거부하고 하다가 만약에 이때 남편이 아, 나는 와이프를 만족시켜주지 않아서 와이프가 나를 거절을 해. 와이프는 나랑 섹스하는 거 싫어해. 와이프는 나를 싫어해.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 어떤 정신 나간 년이 옆에 붙어가지고 막 이 남자를 갈망하고 이 남자와의 섹스를 막 즐기고 만족시켜주고 막 사랑한다고 하고 막 이러면 안 넘어가는 남자가 어디 있겠냐고요. 이게 정서적으로는 와이프랑 가까울 수 있어도 육체적으로 멀어지면 육체로 꼬시는 여자에게 발라당 넘어가는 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섹스 거부하고 섹스리스 뭐 오 년, 육 년, 칠 년 이렇게 살다가 남편이 나가서 성매매한 거 알게 됐다. 남편이 바람 피운 거 알게 됐다. 그러면 그때 가서 아내분이 뒤집어지면서 네가 어떻게 우리한테 그럴 수 있냐 하시는데, 남자 입장에서 보면 집에서 와이프가 안 해주니까 밖에 나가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때 가서 와이프를 비난하면서 네가 안 해주니까 내가 밖에 가서 풀 수밖에 없는 거지. 네가 나를 비난할 자격이 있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남자들은 섹스 해주는 여자가 자기 여자인 거고요. 섹스 해주는 여자가 자기를 사랑하는 여자인 거고, 섹스하는 여자가 지 찐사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남편이랑 나는 섹스리스인데 부부 사이는 좋아요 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무조건 섹스리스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아이 위주로 살았다 하는 걸 되게 많이 후회를 하세요. 특히 책육아, 엄마표 영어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저도 애들 어릴 때 애들 사십 개월까지 어린이집도 안 보내고 책 육아한다, 엄마표 영어 한다 하면서 집에 코팅기가 있어가지고 그 코팅기로 맨날 오리고 붙이고 내가 엄마표 교구 만들어서 애들 가르칠 정도로 되게 거기에 집중하던 엄마였어요. 그런데 나중에 남편 바람나고 나서 보니까는 내가 그동안에 애들 잘 키운다고 유기농 먹이고 엄마표 영어하고 맨날 중고로 돈 아낀다고 중고로 책 사서 책 읽혀가면서 나는 애들을 잘 키우는 게 내 사명이자 목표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 남편도 내가 지 새끼 잘 키우면 되게 기뻐하고 좋아할 줄 알았던 거야. 근데 나중에 남편이 바람이 나고 보니까 이게 아무 의미가 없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가정을 버리고 도망가니까 내가 나가서 돈 벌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엄마표고 뭐고 다 파탄 났지. 아홉 시에 유치원 가서 여섯 시에 제일 늦게 하원하는 애들이 우리 애들이 돼버린 거더라고. 그러니까 그때 가서 내가 아, 이게 다 무슨 소용이었나. 내가 오리고 붙이고 맨날 밤새 목청 터지게 영어 노래 외워서 불러주고 막 애기 어릴 때부터 그 엄마표 한다, 책 육아 한다라고 노력했던 게 내가 그거 할 시간에 그냥 남편 돈도 잘 버는데 돈 아낄 생각하지 말고 애들 좋은 기관 보내고 대충 남들처럼 편하게 이지고잉 하면서 남편 비위나 잘 맞추고 남편 관리나 지혜롭게 하면서 가정을 남편과 나의 그 사이를 중심으로 구성을 했어야 되는데 내가 남편한테 정이 떨어지고 남편한테 별로 기대할 게 없고 별로 사이가 좋지 않다 보니까 내가 더 애들 육아에 집착을 하게 되고 애들 교육한다는 핑계로 남편을 소홀히 하는 거에 정당화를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아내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요. 남편이 나와 살아야 되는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남편에게 의무감을 많이 강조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너가 십 년 전에 나 사랑한다고 평생 책임지겠다고 하객들 앞에서 약속했으니까, 나랑 결혼했으니까, 너 예전에 나 사랑해서 다리고 별이고 따준다고 했잖아. 너 내 새끼 아빠잖아. 그러니까 넌 이렇게 당연히 해야지. 당연히 집에서 가장 노릇 해야지 라고 의무감을 강조해서 생각을 하고 그거를 너무 믿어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남자도 똑같습니다. 우리처럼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또 예쁨 받고 싶고 가정에서 행복함을 느끼고 싶은 존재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남편에게 의무감을 강요하고 아이들에게 집중을 해서 남편에게는 이래라 저래라, 특히 아내 역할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남편을 인정해주고 뭐 사랑받는 느낌을 주는 것도 그게 아내의 역할인데 욕구는 충족을 시켜주지 않고 너는 이래야 해 저래야 해, 우리는 엄마 아빠로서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그런 당위성만 집중을 해서 남편에게 강조를 하다 보니까 남편은 가정에 오는 게 행복하지가 않고 그냥 부담감이 느껴지고 내가 가장으로서 그래 돈만 벌어다 주면 어, 나는 할 일 다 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게끔 어떻게 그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 게 아내분도 책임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나면 그렇게 얘기하죠. 넌 나 에이티엠기 취급했잖아. 그럼 이제 아내분들은 너는 맨날 돈만 벌어오고 애들이랑 그렇게 어, 아빠 역할도 잘 하지 않고 내 남편 역할도 잘 하지 않았으면서 에이티엠기 역할은 네가 자처한 거면서 왜 이제 와서 바람 피운 거를 내가 니를 에이티엠기 취급했다고 하냐라고 화를 내지만 그 상호작용에서 남편이 그렇게 느낄 만한 부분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하는 거죠. 남편을 지혜롭게 관리하면서 여우처럼 잘 이렇게 다독여도 가-, 보고 정말 큰아들이다 생각하고 우쭈쭈도 해주고 남편이 바라는 거 인정, 칭찬 이런 것도 입에 발린 소리라도 정말 토나도 해주면서 이 남자를 잘 구슬러서 데리고 살아야지, 우리가 너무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어, 그리고 내가 너를 막대해도 너는 나를 못 버릴 것이다 라는 그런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살면 남편이 바람나기가 쉽고 가정이 깨지게 된다 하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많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서 지혜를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